예, 안녕하세요. Jijon Coffee입니다. 아, 이번에는 저희 커넥츠커피에서 엄청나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새로운 디저트 바나나 푸딩을 한번 같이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이번엔 제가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저희 커넥츠커피에서 파티쉐로 역할을 하고 있는 박린다 양께서 함께 진행을 해주겠습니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커넥츠커피에서 파티시에로 일을 하고 있는 박혜은입니다. 아. <laughs>
그럼 이제 바로 앞에 이제 진열되어 있는 재료와 뭐 메뉴에 대해 설명하면서 파티쉐 어, 린다 박이 함께 진행을 할 거고요. 저는 살짝 빠져서 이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랑 바나나 푸딩을 만들어 보실 건데요. 일단 재료 소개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물 삼백이십 그램 차가운 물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는 연유, 연유는 사백 그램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재료는 젤로라는 푸딩 믹스인데요. 인터넷으로 직구로 쉽게 구하실 수 있어요. 다음으로는 계란과자, 이건 이백 그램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나나는 좀 적당한 크기의 바나나로 여덟 송이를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냉장고에서 갓 꺼낸 <laughs> 차가운 생크림 천 밀리리터, 그러니까 오백 밀리리터짜리 두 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동물성 생크림으로 준비해 주시면 더 좋아요. 네, 일단 재료 소개는 끝났고요. 만들어 볼 건데 아주 간단하고 아주 빠르게 만들 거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따라오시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로 만들 거는 푸딩을 만들 거예요. 볼에다가 재료들만 넣고 섞어주면 돼요. 아까 설명드렸던 물 삼백이십 그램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으로는 연유 사백 그램. 어머, 나 너무 연약해 보이나? <laughs> 안 따지죠? <laughs> 네, 연유 사백 그램을 넣겠습니다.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 젤로 푸딩 믹스를 한 팩에 다 넣어줄 건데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용량은 구십육 그램짜리 푸딩 믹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에 적어두겠습니다. 자, 이 믹스들을 골고루 잘 저어주시면 되는데요. 덩어리가 지기 쉬워요. 그래서 거품기로 덩어리가 지지 않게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잘 녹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덩어리가 지지 않은 상태로 잘 저어진 모습입니다. 이 푸딩 믹스는 냉장고에서 네 시간 정도 굳혀주시면 단단한 푸딩 상태가 돼요.
네, 네 시간 뒤에 뵙겠습니다. 짠! 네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단단한 푸딩 모양이 돼요. 이렇게 덩어리가 지어져 있죠? 이거는 이제 잠시 한켠에 두시고 이제 휘핑크림을 쳐볼 건데 먼저 생크림 천 밀리리터를 볼에 부어줍니다. 생크림이 생각보다 많이 부풀고 이 푸딩을 이 통에 넣을 거니까 좀 큰 볼을 준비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다 넣으셨으면 이제 핸드믹서로 휘핑을 해줄 건데 중요한 부분은 휘핑을 생각보다 아주 많이 꾸덕하게 할 거예요. 손으로 하시는 거는 좀 힘드실 거고 꼭 이 휘핑기를 이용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정도가 되면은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케이크 같은데 바르기 좋은 상태, 어떻게 보면 조금 묽을 수 있는 상태 이제 한번 주변 정리를 해주시고 이거보다 훨씬 꾸덕하게 칠 거예요. 거의 덩어리가 질 정도. 자, 더 마저 쳐볼게요. 딱 봐도 좀 많이 몽글몽글해졌죠. 이제 생크림을 이렇게 계속 치다 보면은 나중에 분리가 돼서 버터가 되는 건데 저희는 그 직전까지 쳐줄 겁니다. 이거보다 조금만 더 쳐볼게요. 네, 이 정도면은 된 것 같습니다. 바나나 푸딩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점은 푸딩을 잘 만드는 것과 이 생크림의 질감이에요. 생크림을 좀 휘핑을 덜 하게 되면은 푸딩이랑 만났을 때 되게 묽어져 버리게 되거든요. 어느 정도 질감이 있게 크림이 꾸덕하게 그런 느낌이 되게 만드시려면은 이 정도의 퍼석퍼석한 정도, 이렇게 펐었을 때도 덩어리가 져 있는 이 정도로 휘핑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제부터는 정말 쉬워요. 지금까지도 쉬웠지만 아까 만들었던 이 푸딩을 이 안에 한 번에 그냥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쏙 넣어주시고, 여기에서 조금 주의하셔야 될 점은 우리가 생크림을 휘핑을 해놨는데 너무 많이 과하게 젓거나 폼 올린 걸 너무 많이 죽이면은 안 되고요. 좀 가르듯이 섞는 과정을 하시면 되는데 얘를 이렇게 갈라버리시면 돼요. 가르시고 좀 폴딩 해주시고 가르시고 접어주시고 가르고 접고를 반복하시면서 푸딩이 뭉치지 않을 정도로만 풀어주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하셔도 너무 적게 하셔도 안 돼요.
점점 섞이고 있죠? 처음에 푸딩 만들 때 푸딩 믹스를 잘 섞어주지 않으면 푸딩 그 베이스 덩어리들이 많이 보여요. 그렇게 되면은 질감이나 식감이 좋지 않으니까 처음에 푸딩 만드실 때 좀 주의하시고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쁜 노란색의 크림이 완성이 됐죠. 이렇게 되면은 바나나 푸딩에 들어가는 베이스는 완성입니다. 옆에 잠시 치워두시고 질감을 보여드릴게요. 다 젓고 나면은 이 정도로 너무 흐르지 않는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정도일 때 가장 맛있습니다. 정리를 하시고 잠시 냉장고에 보관을 하시고요. 자, 이제 바나나를 다듬어 볼 건데요. 일단 바나나 껍질을 까시면 됩니다. 바나나는 잘 익은 걸 사용을 해주시고 안 익으면은 그 풋내가 나기가 쉬워요. 그리고 이렇게 시로라기들은 제거를 잘 해주시는 게 떫은 맛이 나지 않습니다. 바나나는 이렇게 반점이 있는 게 맛있게 잘 익은 거 아시죠? 자, 이제 바나나를 슬라이스 해주시면 되는데요. 마음 가는 대로, 느낌 가는 대로 자르시면 됩니다. 제가 많이 해봤을 때는 좀 사선으로 잘라주시면은 바나나의 면적이 더 넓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사선으로 자를 거고요. 두께는 일 센티미터 정도 두께면 적당한 것 같습니다. 옆에다가 옮겨둘게요. 저는 고수기 때문에 두 개씩 자르는데 여러분들 하나씩만 자르셔도 됩니다. 짠! 바나나가 눈 깜짝할 사이에 다 잘라져 있죠? 다 됐어요. 이제 마무리 단계인데요. 아까 냉장고에 넣어놨던 크림, 그리고 이 바나나 푸딩을 만들 통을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저희는 오 점 오 리터짜리 통에다가 만들고 있어요. 여기에다가 채우면은 한 삼분의 이 정도 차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바나나 푸딩 크림을 먼저 바닥에 깔아주시면 돼요. 되게 골고루 바닥에 보이지 않게 잘 깔아주시고, 자, 다음으로는 계란 과자를 부어주시면 됩니다. 으악! 자, 이렇게 흘리지 마시고 얘를 골고루 깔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빈틈없이, 네, 이렇게. 그 다음으로는 바나나. 우리가 여덟 송이 잘랐으니까 여기에 네 송이 정도 들어가게 촘촘하게 깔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 정도를 이렇게 촘촘하게 일 층을 만들어 주셨으면 그 다음에 남은 크림의 반 정도를 마저 부어주시면 됩니다. 자, 똑같이 골고루 펴주고요. 크림의 윗부분만 좀 이렇게 살살살 달래가지고 옆으로 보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평평하게 해주신 다음에 똑같이 과자랑 바나나, 마지막으로 크림까지 올려주시면 완성입니다.
골고루 올려주시고 바나나도 마저 올릴게요. 이거를 제가 찍는 이유가 있어요. Jijon Coffee는 이거 못 만드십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남은 크림의 전부를 부어서 위에를 덮어주시면 돼요. 깨끗하게 긁어서 자, 야무지게 부어주시고요. 똑같이 윗부분만 살살살 옆으로 옮겨가면서 위에를 메꿔주시면 돼요. 짠! 완성입니다. 바나나 푸딩은 잘 밀봉을 하셔가지고 하루 정도 숙성을 시켰다가 소분을 해서 판매하시면 돼요. 숙성하지 않으면 과자가 딱딱해서 맛이 없고요. 숙성시키면은 크림에 있는 수분이 과자가 머금으면서 좀 빵같이 바뀌게 되고 바나나의 향이 크림에도 배게 돼요. 크림만 먹으면 바나나 향이 안 나는데 이렇게 하루 숙성을 시키시면은 크림에도 바나나 맛이 납니다. 신기하죠? 자, 이렇게 이 상태로 냉장 보관 하루를 하시면 됩니다. 짠! <laughs> 혼자 쇼하는 게 좀 웃기네. 짠! 하루 숙성을 시킨 바나나 푸딩은요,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방식대로 설명을 드리면 아, 육 온스 테이크아웃 아이스 컵이에요. 여기에 소분을 해서 판매하고 있는데 총 백사십 그램 담고 있고요. 이렇게 한 배치 기준으로는 열여덟 개에서 스무 개 정도까지를 만드실 수 있어요. 처음에 판매량이 많지 않으시다고 하시면 반 배치를 만드셔도 돼요. 이 소분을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윗부분만 뜨게 되면 우리가 크림이랑 이 층을 레이어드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윗부분만 하게 되면 골고루 담아지지 않으니까요. 숟가락을 깊숙이 푹 넣으셔가지고 한 번에 제일 바닥까지 있는 걸 떠, 뜨시는 게 골고루 담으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바닥까지 이렇게 퍼셔가지고요. 백사십 그램을 담아주시고요. 이거는 저희가 디스플레이하는 방식인데 계란과자를 부셔서 위에 예쁘게 데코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선택이신데 계란과자 네 알 정도를 이렇게 한번 부셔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싹 예쁘게, 어, 너무 안 예쁜데? 이렇게 예쁘게 자, 억지로 이렇게 예쁘게 싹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예쁜 허브를 이렇게 위에 싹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쁘죠잉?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오늘 바나나 푸딩을 만들어 봤는데요. 참 쉽고 간단하죠. 바나나 푸딩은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되고 냉장 보관으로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보관하시면서 판매하시면 괜찮으실 거예요. 자, 한번 따라해 보시고 정말 맛있어요. 저희 망원에서 하루에 스무 개씩 팔릴 정도로 아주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자, 그러면 Jijon Coffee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사장님 시키셔가지고 사랑합니다.